다른 회사에서 출고한 캠핑카가 캠핑스타를 방문하였는데요. 완성된 캠핑카가 캠핑스타를 방문하는 이유는 대부분 전기 때문입니다. 이 차량도 여름철에 마음껏 에어컨을 사용하기 위해 방문해 주셨습니다. 에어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충전량도 늘리고 충전된 전기를 저장하는 배터리 용량도 충전 용량에 맞게 고려하여 설계해야 합니다. 무작정 크다고 좋은 것은 아니고요. 충전량과 발전량과의 밸런스도 맞아야 하고 고객의 운영 환경도 고려하여 종합적으로 설계하게 됩니다. 이 차량의 발전 설비는 주행 충전기와 태양광 충전 두 가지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태양광 발전 설비를 보겠습니다. 삼백팔십 와트 세 장, 그리고 삼백삼십오 와트 한 장이 올라간 대용량 태양광 발전소입니다. 총 발전 용량은 천사백칠십오 와트인데요. 삼 킬로와트인 가정용 태양광 발전소의 반 정도 되는 발전 용량입니다. 차량의 지붕 면적 대부분을 덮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면 시간당 약 팔십 암페어 정도가 충전되기 때문에 하루에 약 삼백오십 암페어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양의 전기를 충전하게 됩니다. 이렇게 충분한 전기를 태양광에 발전해주니까 인덕션도 에어컨도 당연히 마음껏 쓸 수가 있습니다. 태양광이 현재 얼마나 발전되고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현재 이십이 암페어 정도 충전이 되고 있는데요. 에어컨이 육십 암페어 정도의 많은 전기를 사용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암페어 정도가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태양광 컨트롤러도 각 판넬별로 얼만큼 충전이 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부는 처음 설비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캠핑스타에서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중요한 부분인 전기 설비를 손봤습니다. 큰 용량의 인산철 배터리를 설치했고 여러가지 전기 배선을 정리하고 종합했습니다. 엠피피티 태양광 컨트롤러로 최적의 충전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싱크대도 캠핑스타에서 리모델링 하였습니다. 사용감이 많거나 새로운 스타일이 필요하여 리모델링을 하였고요. 지금 보실 부품은 무시동 히터의 폐열을 이용하여 온수 매트를 돌리는 시스템입니다. 무시동 히터의 폐열을 사용하기에 연료 소비는 절반으로 줄지만 에너지 효율은 두 배 이상 올라가게 됩니다. 특히 공기가 따뜻해도 등이 차면 춥게 느껴지는데 온수 매트를 통해 등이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훨씬 따뜻하게 느끼게 됩니다. 현재 각각의 태양광 판넬에서 이십 암페어 정도의 전기를 충전해주고 있습니다. 한여름 이 전기의 주요 소비처는 바로 에어컨입니다. 매일매일 에어컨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설치를 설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곡면 시공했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비가 와도 지붕 올라가서 청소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세척이 됩니다. 또 하나 곡선 시공의 장점은 가운데 부분 높이를 확보하여 지붕 전체를 태양광으로 덮어도 맥스팬 같은 환기창을 계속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캠핑카의 리모델링, 전기설비, 태양광과 인버터에 대한 궁금증은 캠핑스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